생물 다양성 및 생태계 서비스에 관한 정부 간 플랫폼인 아이피비이에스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에 획기적인 보고서를 발표했는데요. 넥서스 보고서로 알려진 생물 다양성, 물, 식량 및 건강 간의 상호 연관성에 대한 평가 보고서에는 주요 통계 및 주제별 결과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소개해 보도록 하지요. 생물 다양성에 관한 통계로는 첫째, 지난 삼십 년에서 오십 년 동안 평가된 모든 지표에서 십 년당 생물 다양성 감소율이 이에서 육 퍼센트입니다. 둘째, 생물 다양성, 물 가용성, 수질 및 식량 안보의 감소, 건강 위험 및 기후 변화의 부정적 영향 증가로 가장 큰 영향을 받고 있는 지역에 거주하는 전 세계 인구가 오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셋째, 이천이십삼 년 전 세계 연간 경제활동의 가치는 자연에 적당히 또는 매우 의존하는 부문에서 오십팔조 달러가 창출됩니다. 넷째, 야생동물, 목재 및 어류 거래를 포함한 불법 자원 추출 활동의 연간 가치가 최대 삼천억 달러에 이릅니다. 다섯째, 생물 다양성을 위한 기금 중 공공기관에서 나오는 비율이 팔십일 퍼센트입니다. 여섯째, 생태계 서비스에 대한 지불을 위한 현재 자금이 사백이십억 달러입니다. 물에 관한 통계나 자료에서는 첫째, 담수생물 다양성은 육상생물 다양성보다 더 빠르게 손실되고 있습니다. 둘째, 전 세계적으로 많은 해양 시스템이 인간 활동으로 인해 과도하게 수탈되고 있습니다. 셋째, 물순환은 생태계 및 지구 물리학 과정에 의해 조절되어 생물 다양성을 지원하고 인간의 건강과 웰빙에 필수적인 많은 기여를 제공합니다. 넷째, 산림 피복 손실은 수질 조절, 수질 및 가용성을 감소시켜 수처리 비용을 증가시키고 건강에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섯째, 식량 생산 요구를 충족시키는 데 사용되는 담수에 대한 인류의 수요 비율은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여섯째, 산호초에서 백 킬로미터 이내에 거주하며 식량, 의약품, 해안 폭풍 및 침식으로부터의 보호, 관광, 레크리에이션 및 생계 측면에서 혜택을 받는 사람들이 약 십억 명입니다. 식량에 관한 통계 및 자료는 첫째, 식량 생산의 증가는 더 많은 칼로리 섭취를 통해 건강을 개선했지만 지속 가능하지 않은 농업 관행은 생물 다양성의 손실, 지속 불가능한 물 사용, 식량 다양성 및 품질 감소, 오염 및 온실가스 배출 증가를 초래했습니다. 둘째, 식량 시스템의 넥서스 요소에 대한 부정적인 영향은 생물 다양성을 감소시켰고 결과적으로 자연이 인간에게 기여하는 많은 부분을 감소시켰으며 신종 전염병을 증가시켰습니다. 셋째, 전 세계적인 영양실조와 식량 안보의 불평등은 영양 부족 인구의 총수가 감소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속되고 있으며 특히 개발도상국에서 건강한 식단의 비용이 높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식량에 접근하기 어렵습니다. 넷째, 이천이십일 년 전 세계 인구 중 건강한 식단을 감당할 수 없는 인구의 비율 사십이 퍼센트이며 저소득 국가의 경우 팔십육 퍼센트, 중하위 소득 국가의 경우 칠십 퍼센트입니다. 다섯째, 주로 농촌 지역과 개발도상국에 거주하는 전체 영양 부족 인구의 비율은 팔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여섯째, 아시아와 아프리카에서 식량 불안정으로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수가 팔억 명 이상입니다.
일곱째, 지속 가능한 농업 관행 예로 질소 사용 효율성 개선, 통합 해충 관리, 농생태학, 혼농임업 및 지속 가능한 강화, 식품 손실 및 폐기물 감소, 새로운 식품, 사료 공급원 채택 및 지속 가능한 건강한 식단을 채택하면 현재의 농경지 면적이 중장기적으로 미래 세대의 영양 요구를 충족할 수 있습니다. 건강에 관한 통계와 자료는 첫째, 지역 간 평균 기대 수명 차이 연수가 이십 년이나 됩니다. 둘째, 고소득 국가에 비해 최빈개도국에서 아동 사망률이 십 배 이상 더 높습니다. 셋째, 이천십칠 년에 건강하지 않은 식단으로 인한 어른 사망자가 천백만 명입니다. 넷째, 이천십구 년 조기 사망자 구백만 명 전체 사망자의 십육 퍼센트는 대기 및 수질 오염 증가로 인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섯째, One Health 접근법은 식량 시스템 및 생물 다양성 관리를 지역 보건 서비스와 통합하여 인수공통전염병 발병 및 원천 파급, 영양실조 및 야생동물의 건강, 식량, 생산 및 생태계와 같은 기타 위험으로 인한 위험을 줄이는 것을 지원합니다. 기후변화에 관한 통계와 자료에는 첫째, 기후변화는 평균 기후 조건의 변화와 극단적인 기상현상의 빈도 및 규모를 통해 생물 다양성, 물, 식량 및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둘째, 기후변화는 육상 식량 생산에 영향을 미치며 취약계층의 식량 불안정을 악화시키는 등 인간의 건강과 복지에 영향을 미칩니다. 셋째, 기후변화의 심화는 수자원에 스트레스를 주고 식량 생산 시스템의 농업 생산성과 식량 생산성을 약화시키며 폭염으로 인한 사망률을 증가시키고 매개체 매개 질병의 전염병 벨트를 더 높은 위도와 고도로 확대할 것입니다. 넷째, 폭염, 홍수, 가뭄 및 산불과 같은 극단적인 기상현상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병원균 및 오염물질 예로 처리되지 않은 폐수 비료, 살충제, 퇴적물 및 대기 오염물질의 분산을 증가시킵니다. 다섯째, 현재 추세에 따르면 기후변화는 산호초와 같은 해양생물 다양성에 돌이킬 수 없는 손실과 연안 어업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둘 다 영양실조, 아동 성장 저해 및 기타 상태를 예방하는 식단을 제공합니다. 여섯째, 기후변화로 인한 위험에 대한 노출은 여러 부문에서 지구 온난화 수준이 일 점 오 도씨에서 이 도씨 사이에서 두 배, 이 도씨에서 삼 도씨 사이에서 다시 두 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곱째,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 중 글로벌 식량 시스템에 기인한 비율이 최대 삼십칠 퍼센트나 됩니다. 여덟째, 기후변화로 인해 악화될 가능성이 있는 알려진 인간 감염병 비율이 오십팔 퍼센트입니다.